하는 말이 왜 하필 내 첫사랑으로 왔니? 너무 일찍 왔다 이거야. 그래서 우리 사랑이 이루어지지 못했어. 그렇기 때문에 다음 생은 천천히 오세요. 내 마지막 사랑으로 하는 절절한 그런 노래입니다. 가사 너무 절절하거든요. 자, 일단 제가 불러볼 텐데요. 선생님, 악보보다 반키 내려서 해주세요. 아니지, 이, 이 키로 해야 되나? 아, 악보대로 해주세요. D 마이너, D 마이너. 예, 예, 악보대로. 예, 갑니다. 자, 박수! 자, 내 첫사랑 얘기다 생각하고 들어주세요. 단발머리 소녀만 기억하고 싶네. 잘 산단 소식 거기까지만. 아이는 며칠 뒀는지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난 모르고 싶소. 수줍던 소녀의 붉은 입술만 그날 입맞춤 거기까지만. 얼마나 변했는지 나처럼 늙어가는지 나 모르고 싶소. 소녀에서 여인으로, 소년에서 사나이로, 우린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미련은 건너지 못해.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소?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소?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 가사 좋지요? 눈물 납니까? <laughs> 자, 리듬을 느껴야죠. 소녀에서 여인으로, 소년에서 사나이로, 우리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미련은 건너지 못해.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어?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어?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라 내 마지막 사랑으로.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라 내 마지막 사랑으로. <laughs> 노래 어때요? 너무 절절하죠? 네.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라 내 마지막 사랑으로. 그래서 그 절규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으로 부르셔야 돼요. 자, 리듬 보시면 아시겠지만 쿵, 그, 따, 쿵, 쿵, 그, 따, 그, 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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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 짜. 단발머리 소녀만 기억하고 싶네. 짜짜짜. 잘 산단 소식 거기까지만 짜자짜. 알겠죠? 이런 리듬이에요. 그래서 제가 짜잔 짠 했지만 신나는 건 절대 아니다. 그죠? 그래서 이 리듬을 마음속에 기억하시고요. One, two, three, four. 단발머리 소녀만 기억하고 싶네. 자, 길게 빼는 부분하고 빠르게 가는 부분을 잘 구분하셔야 돼요. 단발머리 소녀만 기억하고 싶네. 다음, 잘 산단 소식 거기까지만. 오, 잘했어요. 시작. 잘 산단 소식 거기까지만. 아이는 며칠 뒀는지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난 쉬고 모르고 싶소. 난 쉬고 모르고 싶소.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이는 며칠 뒀는지, 몇을 아닙니다. 며칠. 아이는 며칠 뒀는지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난 쉬고 모르고 싶소. 셋, 넷. 수줍던 소녀의 붉은 입술만 그날 입맞춤 거기까지만. 자, 되겠죠? 똑같아요, 앞에랑. 그죠? 그 다음에 얼마나 변했는지 나처럼 늙어가는지 난 모르고 싶소. 자, 두 번째 섹션에는 모르고 싶소 하고 끝나는 느낌으로. 그죠? 자, 어, 되겠습니까? 얼마나 변했는지 할 때 또 얼마나 변했는지 하면 안 됩니다. 자, 시작. 얼마나 변했는지 나처럼 늙어가는지 난 쉬고 모르고 싶소. 알고 싶어요? 그 인간 그거 어떻게 어떻게 사는가 알고 싶나? 모르는 게 낫다, 그죠? <laughs> 그냥 나, 나만의 추억으로 그때 멋있었던 그 사랑으로 그때 그 예뻤던 소녀의 모습으로 그냥 간직하고 싶은 거야. 무슨 마음인지 아시겠죠? 예, 자, 그러면 여기까지 발주에 맞춰서 해볼까요? 자, 갑니다. 자, 처음에는 피아노 반주만 나오기 때문에 박자 조심하셔야 돼요. 둘. 단발머리 소녀만 기억하고 싶네. 둘. 잘 산다 소식 거기까지만. 둘. 아이는 며칠 뒀는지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난 둘 모르고 싶소. 셋, 넷. 수줍던 소녀의 붉은 입술만 그날 입맞춤 거기까지만 얼마나 변했는지 나처럼 늙어가는지 난 모르고 싶소. 박수! 엄마 옆 사람한테 인사하세요. 진짜 잘했어. 시작. 진짜 잘했어. 오, very good. 자, 잘하는데 잠은 온다, 그죠? 예. 어, 자, 잠은 온다. 자, 우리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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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건지, 잼, 잼, 건지, 건지, 잼, 잼, 다리, 다리, 건지, 건지, 아이고, 잘해요. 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다, 그죠? 자, 모르고 싶소 했지요. 그 다음 음정이 바로 한 칸 위. 소녀에서 여인으로 시작. 소녀에서 여인으로, 소녀에서 사나이로. 이제 점점 이제 감정이 올라가는 거예요. 소녀에서 여인으로, 소년에서 사나이로. 그래서 그 큰 만큼 소리도 점점 커지세요. 소녀부터 시작. 소녀에서 여인으로, 셋, 넷, 소년에서 사나이로. 우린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자, 우린 할 때가 우린이 삼십육 분음표예요. 그래서 우리 그, 우린, 우린 그 이렇게 빠르게 가야 돼요. 사나이로 둘, 셋. 우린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시작. 우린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건너왔지만 할 때 삼 년은 그죠? 이런 거 할 때 몸을 다시 짜짜짜짜짜 써야죠. 건너왔지만 하고 나서 그 다음이 완전히 멋지게 올라가야 돼요. 미련은 건너지 못해. 오, 여기서 그냥 확 끌어올려가지고 쫙 질러야 되는데 땡깡 지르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미련 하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느낌이에요. 미련 하고 지르는 게 아니고 미련은 건너지 못해. 미련이 뭡니까? 뭔가 못 끝내고 질척거리는 거죠. 그리고 좀 찐득찐득하게 올라가야 돼. 알겠죠? 그래서 미련 할 때 턱을 미련 하고 바로 떼지 말고 미련 이렇게 떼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해보시죠. 시작. 미련은 건너지 못해 하고 싹 질러야 돼요. 안 되겠다. 시범 중에 시범 한번 봐야 되겠다. 미련은 한번 우리 수사님의 한번 미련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미련은 건너지 못해. 와, 오늘 와 진짜 잘했다. 네 하고 이렇게 바이브레이션까지. 오, 이제 점점 일취월장하고 있어. 예. 자, 우리 언니들 알겠죠? 우리 남자도 이 정도 하는데 우리는 더 잘해야 된다, 아이가. 자, 우리 형님들만 미련. 자, 하나, 둘, 셋, 넷. 미련은 건너지 못해. 아우, 잘했어요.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어? 여기서 뭔가, 어, 뭔가 좀 피곤한 목소리. 왜 하필 힘이 쏙 빠졌어. 지르고 나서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어? 왜 하필 첫사랑 이렇게 신나는 거 아니에요. 뭔가 이렇게 우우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소. 그다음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어. 시작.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어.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다음 생은 다음 생은 할 때 다 할 때 몸을 같이 으아, 알겠죠? 다음 생은 이게 아니고 다음 생은 으아, 이것도 뭐 미니언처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음 생은 다음 생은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천천히 오시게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 천천히 할 때 천이 길어요. 천천히 오시게나 내 마지막, 내도 길죠? 내 마지막 사랑으로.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어부터 시작. 셋, 넷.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어. 셋, 넷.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어. 둘. 다음 생은 몸쓰면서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 박수 한번 칩시다. 어머, 우리 언니들 정말 첫사랑을 전부 다 진하게 했나봐. 감정이 살아있네. 어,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감정이 살아있네요. 어. <laughs> 좋아요. 자, 처음부터 부르겠습니다. 갑시다. 단발머리부터 Let's go. 자, 리듬이 전주 때는 이제 초반 때는 반주가 피아노 소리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반주 잘 들으면서 부르셔야 돼요. 셋, 넷. 단발머리 소녀만 기억하고 싶네. 그렇죠. 잘 산다 소식 거기까지만. 둘. 아이는 몇을 뒀는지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난 모르고 싶소. 자, 이제 리듬 뛰면서 수줍던 소녀의 붉은 입술만 그날 입맞춤 거기까지만. 둘. 얼마나 변했는지 나 늙어가는지 난 모르고 싶소. 자, 이제 소녀 갑니다. 소녀에서 여인으로, 둘, 소년에서 사나이로, 셋, 넷. 우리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자, 갑니다. 미련은 건너지 못해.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어? 좋아요. 둘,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어? 둘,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 중간 박수! 좋아요. 자, 반주가 나올 때도 리듬을 느끼셔야 되죠? 쿵, 쿵, 딱, 딱, 쿵. 자, 소녀에서 여인으로. 헤이. 소녀에서 여인으로. 소년에서, 소년에서 사나이로. 우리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미련은 건너지 못해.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어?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어? 좋아요. 둘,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 다음 생 한 번 더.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 박수!